어, 딸 레고랜드 출근시키고 생태공원 한 바퀴 돌려고요. 오늘 추운지 목도리를 꺼내가지고 두르고 가네요. 갑자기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어, 쌀쌀한 날씨일 것 같지만 굉장히 상쾌하고 시원하고 너무 좋았어요. 안에 들어갔더니 단풍잎이 떨어져가지고 온 길이 황금색이었는데 너무 신기하고 좋았습니다.
올 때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관리
되게 운이 좋으면 가마구지라고 음, 그 조금 이렇게 학 같은 검은 색깔 새가 있거든요. 걔가 날개를 이렇게 펴고 일광욕을 할 때가 있어요. 되게 신기하고 되게 예쁜데 운 좋으면 그놈도 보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.
여기 강가에 의자가 있거든요. 여기 잠깐 앉았는데 바람이 좀 쌀쌀해서 금방 콧물 눈물 나오더라고요.